그 다음에 이제 8개 법에 따른 공급계약이 있었죠. 그러니까 최초 분양계약이에요, 이거는. 자, 그러면 택지개발촉진법, 주택법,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, 공공주택특별법, 도시개발법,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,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및 빈집 및 소규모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 있어요. 이 8개 법을 암기할 필요가 있다, 없다? 없다. 그럼 무슨 무슨 법에 따른 공급계약은 거래신고 대상이에요. 근데 주의할 점이 여기 건축법 없다 그랬죠. 그럼 건축법에 따른 공급계약은 일단 아니네요. 근데 그렇게 낼 일이 있다고요? 없다고요? 없다겠어요. 건축법 아무리 봐도 공급계약 없다고 그랬죠? 근데 건축법에 따라 건축 허가를 받은 건물의 매매계약이라고 낸 거예요. 그러면 대상이 아니에요. 대상이죠. 결국은 건물의 매매계약이죠. 그러니까 건축법에 따라 건축 허가를 받아 건축된 건물의 매매계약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시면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그 정도 이해해 주시고 넘어갑니다.